어, 다음은 초지향성 스피커용 변환기를 에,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지금, 어, 공기 중으로, 어, 이게 초음파 스피커를, 어, 공기 중에서 사용하는 초음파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어, 캐리어 주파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어, 지향성이 더 샤프해지거든요. 근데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그, 그 압전 변환기를 보면 몇 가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보통 뭐 한 사십 킬로헤르츠대가 제일 많고요. 왜냐하면 공기 중일 때는 사십 킬로헤르츠 쓰는 게 제일 유리하거든요. 공기가 갖고 있는 감쇄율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해서 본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이십 몇 킬로짜리가 있고 막 그런데요. 어, 일반적으로는 사십 킬로헤르츠를 다 대부분 많이 사용하고, 초창기 때, 어, 미국 제품이 오십 킬로헤르츠를 사용하다가 정확하게는 사십팔 킬로헤르츠죠. 하다가, 어, 너무 소리가 작고 감쇄가 심해서 지금은 다 사십 킬로헤르츠를 거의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사십 킬로헤르츠 하려면 그 사십 킬로헤르츠 맞는 뒤에 이게, 예, 사분의 람다의 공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게 bimorph 구조를 해가지고 한 개만 압전 세라믹을 쓰는 게 아니고 두 개를 붙여서 더 많이 변위를 갖다가 더 많이 주기 위해서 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꽃갈을 붙입니다. 예. 꽃갈을 붙이면 이게가 나중에는 얘가 이렇게 스윙을 하고 이렇게 스윙을 하겠죠. 그렇죠? 그때 제일 스윙을 많이 하는 지점에다가 이 꽃갈을 달아서 거의 한 십 데시벨 이상 소리를 더 키우는 겁니다. 예. 일반적으로 자동차에 뭐 들어가는 백소나라든지 그런 거 보면 이 꽃갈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게 센 에너지가 필요 없으니까. 근데 예, 이제 공기 뭐 좀 멀리 좀 내보내야 될 경우가 있다. 아니면 큰 에너지가 필요하다 보면 반드시 꽃갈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게 실제로 내구성을 굉장히 많이 까먹게 하는 요소더라고요. 이게 이제 본드로 붙여져 있는데 제일 많이 떠는 부분에 본드가 붙여져 있다고 하지만 얘가 계속 주기적으로 운동을 하다 보면 결국은 나중에 떨어지게 되고, 아니면 한쪽이 잘 안 붙어 있으면 여러 가지 이염이 발생되고 그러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실제로 사십 킬로헤르츠 사람이 못 듣는데 여기에 대한 어떤 이염 발생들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분수 배음들이 나와서 뭐 사 킬로미터 되는지 오 킬로미터 되는지 아니면 좀 잉 하는 이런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어찌됐든 압, 압전 세라믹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지금까지 압전 효율이 최고 좋고, 그래서 제일 큰 소리를 내줄 수 있는 게, 어, 압전 세라믹이 제일 크기 때문에 뭐 일본이라든지 아니면 대만, 대만산 이렇게 압전 세라믹을 지금 대부분 이용을 해서, 어, 지금 압전 스피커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우리가 이게 단, 이게 한 십 원짜리 동전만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상용화되어 있는 그보다 더 작은 것도 있는데, 이걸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형태의 뭐 직경 뭐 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사용한다고 하면 이게 뭐 사십 개, 육십 개, 만약에 백 개 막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사실 이게 전부 다 백 개가 다 균일하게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게 잘 안 될 때는 여러 가지 이제 좀 안 좋은 영향들이 많죠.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아, 그렇게 각각의 셀들을 사용하지 말고 이렇게 필름을 가지고, 압전 필름을 가지고, 필름이니까 한 번에 넓게 크게 만들 수 있으니까 요걸로 가지고 내주면 안 되겠냐 해가지고 이제 그 메탈 플레이트에다가 어, 이렇게 압전 필름을 올리고 여기다가 이제 진공을 상태에서 잡아당기고 뭐 이렇게 어떤, 어떤 주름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렇죠? 이 주름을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공진 주파수가 바뀌거든요. 뭐 사십 킬로헤르츠도 만들 수 있고 사십팔 킬로헤르츠 만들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요게 압전 세라믹에 비해서 굉장히 압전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리가 작다는 겁니다. 좀 더 얘보다는 깨끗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소리는. 왜냐 그러면 어, 이거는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오십 개, 백 개를 사용한다고 그러면 모든 게 다 균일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균일성을 본다고 하면 이게 훨씬 더 균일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게 되겠죠. 어쨌든 뭐 그래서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피브이디에프 이용하는 방식은 잘 안 씁니다. 왜냐, 이게 소리 작으면 아무데도 쓸, 쓸 데가 없거든요. 특히 이제 우리 초음파 스피커를 야외에서 이렇게 사용한다고 했을 때는 굉장히 소리가 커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소리들은 어, 백 데시벨 이상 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압전 세라믹 사용하는 것들로 거의 다 바뀌어 가지고 있고요. 이게 초음파 변환기 주파 특성인데요. 이게 이제 초음파 변환기를 크게 내주려면 뭐 이렇게 가다가 특정 주파수만 이렇게 크게 내주면 되겠죠. 그렇죠? 사십 킬로그래프만. 지금 대부분들이 다 이런 것들을 만들 때는 굉장히 크게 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런 초음파 뭐 신호를 주고받는 이런 게 아니고 우리는 스피커지 않습니까? 스피커는 대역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굉장히 광대역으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와줘야 됩니다. 이게 십이 데시벨 per 옥타브로 이렇게 쭉 떨어지는 형태가 돼야 되거든요. 결국은 나중에 이게 사십 킬로그래프다. 만약에 사십 킬로그래프다 한다 보면 여기가 이제 영 헤르츠고 이렇게 십, 일 킬로그래프, 뭐 오 킬로그래프, 십 킬로그래프, 뭐 이십 킬로그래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캐리어 주파수에 가까운 것들이 저주파고 멀리 떨어질수록 이제 고주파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두 개가 만약에 dual side band로 한다고 하면 이 두 개가 완전히 대칭적이 돼야 되겠죠. 근데 이제 single side band나 브이에스비 방식으로 한다고 하면 이거 둘 중에서 하나만 택해 쓰게 되어 있습니다. 어퍼 사이드를 쓸래, 로어 사이드를 쓸래. 하나만 되어 있다고 하면 이쪽만 이게 일정하게 일반적으로는 십이 데시벨 per 옥타브로 쭉 떨어지면 제일 좋습니다. 왜 좋냐고 하면 어쨌든 나중에 십이분의 일 옥타브로 이게 나중에 그, 그 이 차 미분에서 이큐가 가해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십이분의 일이 떨어지면 그 이큐가 굉장히 그 별로 그렇게 많이 이큐 처리를 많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근데 그래서 이렇게 저희들이 이렇게 초음파 스피커를 고를 때는 십이분의 일 옥타브 떨어지는 이런 형태의 굉장히 좀 천천히 떨어지는 형태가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일종의 Q 값이 이렇게 어, 작기 때문에 이게 크게 효율을 좋게 하는 것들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요렇게만 했다고 하면 이렇게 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이게 좀 만들기가 어렵고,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이걸 만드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특허 현황이 어떻게 되어 있냐라는 거 보겠습니다. 아까 말했지만 어, 터틀비치라는 회사인데요. 처음에는 이제 American Technology Corporation 에이티씨라는 회사가 에이치에스에스라는 모델을 가지고 세계 최초로 상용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에스비 변조를 국제 특허를 등록되어 있고요. 그래서 에스에스비를 쓸 수가 없습니다. 어느 회사도. 네. 아, 국내 업체는 어, 에스에스비가 갖고 있는 문제가 뭐냐 그러면 이, 어째도 이렇게 내가 한쪽 밴드만 쓰는데 에스에스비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샤프하게 떨어지거든요. 이쪽에 또 이쪽. 그래서 이게 나중에 이쪽에 샤프한 필터를 구현할 때 굉장히 위상 에러라든지 필터 구현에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게 반해서 브이에스비, 브이에스비 변조는 어 이게 단, 어, 싱글 사이드 변도에서부터 조금 더 이렇게 천천히 떨어지는 어떻게 약간 측파대를 좀 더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그, 그러니까 에스에스비 변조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는 브이에스비 변조가 굉장히 많이 사용되거든요. 어, 그래서 필터 구현이 용이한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브이에스비 변조는 지금 국내 업체인 제이디솔루션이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 동적 변조라는 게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까 envelope가 일 플러스 엠티라, 엠엑스라 그랬잖아요. 엠이 변조지수라 그랬는데 이게 바로 이제 이게 어, 에스에스비 변조, 그러니까 미국 제품 같은 경우는 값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뭐 영 점 오로 하겠다, 아니면 영 점 칠로 하겠다 하면 일로 갈수록 소리는 커지면 왜곡이 커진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적당하게 뭐 영 점 육이다 영 점 칠 정도에서 정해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변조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 국내 업체 제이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 얘를 어떻게 풀었냐고 하면 입력 시그널에 따라서 입력 시그널에 따라서 이 변조 값을 갖다가 어댑티브하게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고주파수가 많이 들어가, 많이 들어올 때 같은 경우는 변조수를 좀, 좀 높여주고, 왜냐 그러면 고주파수 같은 경우에는 진폭이 안 크니까. 그리고 저주파수 성분이 많이 들어올 때는 변조수를 좀 낮춰주고 해가지고 들어오는 입력 시그널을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M 값을 계속 가변시켜주면 소리가 한 십 데시벨 이상 커집니다. 고정, 이게 동적 변조니까 아니라 정적 변조겠죠. 정적 변조에 비해서 십 데시벨 정도 커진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나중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고 하면 아까 에러를 갖다가 그 아, recursive하게 아까 이렇게 바꾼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근데 이게는 이제 recursive하게 계속 동작이 되기 때문에 이게 연산량이 굉장히 많이, 많이 듭니다. 근데 이제 어, 그 신호 처리를 전공한 사람 좀, 그, 좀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적응 신호 처리를 이야기해 가지고 한다 그러면 초기 값을 넣어 놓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에러 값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만 시켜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빠른 시간에 그 에러를 갖다가 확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적응 신호 처리를 하면. 그래서 요, 요 어떤 요, 요 두 가지, 요 세 가지에 의해서 아, 이것도 또한 국제 특허가 등록이 됐고요. 어, 굉장히 적은 연산량으로 그리고 훨씬 소리도 크게 어, 이 시스템을 구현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사실 뭐 저랑 어, 제가 서울대 대학원에서 제 선배 통신공학 전공한 선배님, 그 다음에 이렇게 신호처리를 전공한 선배님들이 같이 해서 자기 다 전공 분야들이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어 가지고 저는 음향학 쪽에서는 전공을 하게 됐지만 그런 통신공학하고 신호처리 전공한 선배님들과 같이 이 기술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 년 초에 어, 미국 제품이 특허를 출원한 바로 일 년 정도 뒤에 이 특허들을 갖다가 다 출원하게 됐고 지금은 국제 특허를 다 등록을 예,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특허에 관련된 건데요. 아까 이야기한 것지만 어, 이게 에스에스비 변조를 쓰고 있죠. 여기는 이제 브이에스비인데 동적 변, 브이에스비 변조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게 이게 뭐냐고 하면 아까 얘기처럼 recursive하게 이렇게 계속 하는 겁니다. recursive하게 해서 에러를 이렇게 줄여 나가는 거죠. 그래서 신호 자체를 여기다가 이제 이게 넣어 가지고 생길 수, 이게 공기를 통과할 때 생길, 생길 수밖에 없는 에러를 여기서 아예 그냥 먼저 구해 가지고 여기다가 아예 사전에 왜곡을 시킨다, 아, 사전에 변형을 시켜서 이렇게 변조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공기를 통과하면서 자연적으로 없어지게 되겠죠. 이런 방법을 택했고요. 이제 이게 아까 recursive하게 간다는 거고요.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전에 왜곡 적응 필터 어떤 계수값을 갖고 있다가 이거 아까 제곱근하고 이상적인 값 사이의 차이를 갖다가 해서 그 에러 시그널을 가지고 이 계수를 갖다가 어 이제 계속 업데이트를 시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초기 한 일 초 정도일 때는 뭐 제대로 된 왜곡이 안 된 게 나오겠죠. 한 일 초 뒤부터는 이제 이 계수가 이제 계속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어 그 왜곡을 갖다가 없앨 수 있는 겁니다. 이것보다는 좀 더 훨씬 이거 처리 속도가 향상이 되고 또 동적 브이에스비를 통해서 어, 어 일단은 동적 modulation을 통해서 어, 소리도 크게 해줄 수 있고 또 브이에스비 그 변조 기법을 사용해서 어, 필터를 구현하기 아, 네, 필터를 구현하기도 쉽고 왜곡도 훨씬 더 줄여든 형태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사실 여기랑 여기랑 똑같습니다. 예. 어쨌든 한쪽 밴드만 사용을 한다. 한쪽 밴드만 사용을 하는데 한쪽 밴드만 사용하더라도 에러가 생길 수밖에 없다. 에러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여기는 어, 반복적으로 해가지고 없애는 방법을 택했는 방에 반해서 여기는 적응 신호 처리라는 방법을 통해서 좀 더 빨리 하는 방법을 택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변조 지수가 고정되어 있는 데 반해서 여기는 변조 지수가 이렇게 동적으로 바뀌어서 좀 더 어, 좀 더 크게 큰 소리를 낼 수 있도록 했다. 뭐 그 정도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피커 제조사를 보면요, 아까 얘기했지만 구 엘라드에서 하이퍼소닉 사운드가 세계 최초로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에스에스비 특허를 얻어서 이렇게 시작하게 됐고요. 어, 미국 회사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는 청각장애인용 제품으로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얻어서, 어, 굉장히 지금 뭐, 어, 많이 팔리고 있다고, 미국 내에서는. 이게 어떤 거냐고 하면 청각장애인들한테 이 스피커로 소리를 들려주면 보청기가 없더라도, 좀 물론 청각이 너무 나쁜 사람한테는 안 되겠지만 좀 어느 정도, 어, 중도 정도 이렇게, 이렇게 나쁘게 그 청력이 먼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소리가 한 방향 날아가고 잔향이 없지 않습니까? 반사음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잘 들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이렇게 그 사람한테 뭐 음을 전달해야 된다라든지 장애인한테 음을 전달할 때, 예, 이렇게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여러, 여러 가지 그런 제품에 뭐 알람이 될 수도 있고 뭐 전화기가 될 수도 있겠죠. 그죠? 전화 받을 때 잘 안 들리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많이 사용되어 있고요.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는 게 굉장히 큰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또 미국에 있는 엠아이티 미디어랩의 공학 박사인, 어, 폼페이 박사가 만든 게 있는데, 이건 정전형 스피커를 사용했고요. 굉장히 이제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어, 상용화에서는 그렇게, 어, 지금도 뭐 판매되고 있는 걸 알고 있지만 이렇게 널리 사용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독일의 젠하이저가 이렇게 압전 세라믹을 사용한 방식을 이렇게 만드는 제품들이, 음, 나온 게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또 미쓰비시 상사가 또 자사 제품, 음, 어, 뭐 자기 엘리베이터라든지 뭐 이런 형태의 이렇게 많이 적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은 제이디솔루션에서 클라리아라는 제품이 있고요. 어, 서울대 음향공학하고 여러 가지 박사팀에서 만들게 된 거고요. 압전 세라믹 방식입니다. 어, 음, 초지향성 스피커 적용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게 이제 소비재 비투씨 시장하고 공공재인 비투비 시장, 공공재가 비투비라고 좀 말하기는 그렇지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쨌든 이거는 일 인에게 음성정보 전달이 필요한 모든 기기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음성정보 전달이라고 했는데 이건 하이파이 스피커로 사실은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 그러면 일반적으로 아까 십이 디비, 십이 데시벨 per 옥타브로 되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보면 십이 데시벨 per 옥타브라는 말은 옥타브당 십이 데시벨 감소되는 패턴을 가지는 거 가는 건데, 이게 사람이 이십에서 이십, 이만 헤르츠 같으면 십 옥타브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백이십 데시벨에 가야 되는 거거든요. 저주파수로 가면. 그러면 이게 말도 안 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저주파수의 한계가 반드시 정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통 한 한 오백 헤르츠 정도 잘라서 오백 헤르츠 밑에는 거의 안 씁니다. 이큐를 걸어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보통 오백에서부터 보통 십 킬로미터 정도 요 대역만 가지고 일반적으로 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돼 있고요. 그거 한다고 하면, 어, 휴대폰, 어, 스마트폰 스피커, 뭐 스피커, 외장 스피커 정도 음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이제 서브, 그 우퍼 스피커를 달아서 두 개를 같이 들으면 또 굉장히 하이파이적인 소리가 나긴 합니다. 그게 이제 뭐 쓰는, 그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이제 일 인 통화용 비티 스피커가 있습니다. 예를 든다고 하면 비티로 페어링 되고 우리가 이렇게 회의한다고 하면 이제 무제한으로 사람들이 다 듣지 않습니까? 그렇죠? 회의할 때는 다 같이 들어야 되는 거니까. 그런 스피커 있는 반면에 어떤 뭐 내 책상에 내 하나만 간다고 하면 통화할 때 나만 듣고 이어폰 안 끼더라도 나만 듣고 내 말은 또 그쪽에서 듣게 되고 하는, 이렇게 양방향으로 서로 이렇게 통화할 수 있는 일 인 통화용 비티 스피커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영화관이나 푸드코트 같은 경우에는 키오스크가 있으면 그 화면 앞에 있는 사람만 소리를 듣는다든지 하는 이런 장치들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뭐 씨지브이 롯데시네마 이런 데 가보면 멀티플렉스관 같으면 여러 가지 이제 그 디아이디들이 있는데 그 디아이디 앞에만 딱 쓰면 그 이제 홍보, 어, 어, 음향까지도 들을 수, 들을 수 있는 장치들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티비에서도 이제, 어, 기존 스피커 위에다가 초-, 초음파 스피커를 하나 더 달아 가지고 리모컨 가지고 일반 스피커로 들을 때 가족이 다 듣다가 애들 공부한다든지 할 때는 초음파 모드를 해두면 초음파 스피커가 이렇게 가-, 가르치는 방향에서 이렇게 소리만 듣는 그 리모컨으로 나중에 음향을 갖다 선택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런 게 있고, 또 알람 시계인데, 어, 내 쪽으로 맞춰놓고 자면 나만 나중에 아침에 일어나고 옆에 있는 사람은 잘 수 있게끔 하는 경우도 있고요. 러닝머신 같은 경우는 이제 이어폰 헤드폰을 들어야 되는데 이게 땀 차고 그러면 굉장히 더러워지고 하니까 그 티비 위에다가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내가 달리면서 보통, 보통 뭐 러닝머신 하면서 음악 듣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대부분 뭐 티비 보고 하는 경우는 정보 전달이 많으니까 이런 것들을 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건 아래 이제 공공재 부분인데요. 소음 민원이 들어오는 모든 공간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횡단보도가 되겠죠. 횡단보도에 띠리릭 띠리릭 건너가셔도 좋습니다. 이거는 시각장애인들만 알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밤에 이렇게 된다고 하면 굉장히 이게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많이 국-, 국내 같은 게 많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각장애인 인도장치인데요. 이게 이제 어떤 거냐고 하면 시각장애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삐리릭 삐리릭 소리를 내줍니다. 왜냐 그러면 학생들이 그 소리 듣고 학교 찾아오라고. 근데 그게 옆에 있는 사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큰 민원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갖다가 어느 도로, 도로 방향에서만 소리를 집속시킨다든지 이런 거 할 때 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앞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을 때 같은 경우에 시각장애인들은 앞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에스컬레이터가 갑자기 확 움직이면 뒤로 다 넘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에스컬레이터 앞에는 뭔가를, 어, 어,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 초음파 스피커를 해가지고 아, 일 미터 앞에 에스컬레이터가 있다. 그게 딱 들어올 때 알려주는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경계감시 카메라인데 이거는 지금, 지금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어, 예를 들면 어떤 지역에 쓰레기를 많이 불법 투기, 이거는 현재 지금 적용되어 있는 건데요. 그 옛날에는 이제 카메라로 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찍혀서 이제 벌금은 나가지만 못 보, 버리지 말라라는 효과가 없어요. 벽에다가 이렇게 뭐, 뭐 붙여 놓으면 이 버리면 감시 카메라가 와서 촬영해 가지고 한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그대로 안 보거든요. 밤에 몰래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카메라가 보이는 그 공간에만 소리를 내줄 수 있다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카메라에 사람 불법 투기는 잡혀요. 그러면 정보들이 거야. 너 지금 버리면 그 벌금 얼마 나, 나간다. 버리지 말라. 그래서 지금 시범 적용된 데가 있는데 거기서는 그 쓰레기가 좀 제로가 됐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음성은 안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종이 쪼가리로 붙여놓는 경고문은 못 볼 수도 있지만 소리는 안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효과가 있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향후 발전 방향은요, 이제 아까 신호처리 부분에서야 뭐 여러 회사들이 여러 가지 특허 기술들도 돼 있죠. 뭐, 뭐 또 더 나은 사람이 더, 더 나은 에이엠 변조 기법을 만들고, 어, 또 신호처리 기법을 뭐 왜곡을 처리할 수 있는 기법을 만들면 점점 더 나은 형태로 갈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들은 스피커 부분이겠죠. 이 초음파 셀이 결국은 굉장히 고효율, 그러니까 적은 전력으로도 적은 전압으로도 큰 소리를 내줄 수 있어야 돼. 그래야 이게 소형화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현재까지 나와 있는 게 아까 세라믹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필름 부분이 있었는데 굉장히 고효율적인 압전 세라믹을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적어도 이, 아까 이야기했지만 이렇게 넓은 대역을 커버할 수 있는 게 만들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압전 필름 부분인데 어떤 요즘에 나노 기술이 많이 발전되니까 어떤 나노 기술을 이용을 해서 굉장히 효율적인 압, 압전 필름을 또 만들 수 있다고 하면 저전압에서도 구동이 되고 고출력으로 어, 음향이 나오면 되겠죠. 그죠? 이런 걸 만들어진다고 하면 굉장히 이게 저렴한 비용으로 작은 사이즈로 효율적으로 이렇게 그, 어, 초음파 스피커가 구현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또 이런 것들이 다양한 공진 주파수에서 또 동작이 돼야 되겠죠. 사람이 어떤 사람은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까지, 물론 팔십 킬로미터까지 쓸 일은 좀, 좀 없는데 적어도 삼십에서 한 육십까지는 어, 쓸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어떤 스피커 부분, 어, 세라믹 부분, 아니면 압전 물질 부분에 대한 연구가 된다고 하면 이 부분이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상으로 제가 알고 있는 뭐 부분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는데요.
뭐 초음파 스피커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어, 저는 앞으로 이런 초, 초지향성 스피커가 어, 굉장히 생활에 많이 쓰일 것 같습니다. 왜냐 그러면 사람이 이제 점점 개인화돼 가고 있고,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는 소리에 대한 사람들이 민원은 계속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어떤 소음 공해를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데 제가 오늘 초음파 스피커를 소개시킨 이유는 아까 뭐 파라볼라 집음기도 있고 스피커 레이도 있지만 현재까지 나와 있는 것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작게, 제일 저렴한 비용으로 소리를 제일 집속시킬 수 있는 어떤 방법론이지만 이것도 앞으로 개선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은 어떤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쪽 분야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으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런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